저는 지금 앨범을 보면서 백호와 보낸 이천이십오 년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백호와 함께한 지 일 년 반 정도가 흘렀네요. 백호는 더 오래전부터 제 삶을 함께해온 사람 같은데 함께한 시간이 아직 이 년이 안 됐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습니다. 올해 저희가 내린 결정 중 가장 큰 결정은 결혼을 하기로 한 건데요. 불안을 동력으로 달리던 제 삶에 어떻게 결혼이라는 키워드가 들어오게 되었는지 오늘은 결혼에 관한 이런저런 생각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결혼 이야기를 할 때 백호와 저 사이에는 이견이 존재했어요. 가장 큰 이견은 결혼 시기를 결정하는 거였습니다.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백호가 저에게 가장 많이 한 말은 이거예요. 왜 꼭 내년에 결혼을 해야 해? 왜 그렇게 결혼을 빨리 하고 싶어? 백호의 말을 듣고 스스로 생각해봤습니다. 나에게 결혼은 무엇일까? 나는 결혼을 왜 서두르는 걸까? 먼저 서두르다의 개념은 어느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 사람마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나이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구십삼 년생으로 만 서른두 살인데요. 결혼 늦었나요? 연애 기간으로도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백호를 만난 지 삼 개월 정도 지났을 때부터 백호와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이야기를 꺼낸 건 육 개월이 조금 지났을 때부터였던 것 같고, 결혼을 하기로 결정을 한 건 일 년하고 이 개월 정도가 지났을 시점이에요. 이 정도 기간 만나고 결혼하는 거 여러분이 보기엔 어떠신가요? 지금 와서 그때의 저를 돌아보면 솔직하게는 나이 압박이 컸던 것 같아요. 물론 상대가 제게 가져다준 안정감과 사랑, 신뢰감과 믿음이 없었다면 설령 나이에 대한 압박이 있다 할지라도 결혼을 입 밖에 꺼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여자 나이 만 서른둘, 사회 통념에 맞춰서 서른셋. 그럼 결혼은 내년에 하니까 서른넷에 결혼을 하게 되는 건데요. 저는 왜 그렇게 나이에 예민했을까요? 생각을 하다 보니 시간을 거슬러 저의 어린 시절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할머니를 비롯한 친가 친척들로부터 결혼해야지 라는 이야기를 들어왔어요. 지방은 일찍 결혼하는 경향이 있고 저희 친가는 명절과 할아버지 기일에 모든 제사상을 차리는 전통적 경향이 강한 가정입니다. 게다가 할머니는 장남인 저희 아빠 바라기이시고요.
한 번은 고모를 도와서 상을 차리고 있는데 할머니께서 제 뒤에서 울고 계셨습니다. 이때 할머니께서 제게 하신 말씀, 아빠 생각해서 얼른 시집 가거라 였답니다. 지금은 그때의 할머니를, 지금도 제 결혼을 오매불망 기다리시는 할머니를 이전보다 너그럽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십 대 중반 뾰족하던 저는 그러지 못했어요. 매 명절이면 다음번에는 남자 데려와라 말씀하셨고 만나는 남자가 없으면 저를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언니 냅두고 너가 먼저 가라 하면서 아직 스물다섯도 되지 않은 제 동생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내는 어른들도 계셨습니다. 그런 시간을 거치면서 제 안에는 서로 상충되는 생각들이 자리 잡았어요. 시대착오적인 발언을 서슴없이 꺼내는 어른들에 대한 미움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어른들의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는 스스로를 비난하는 생각도 생겼습니다. 막상 저희 아빠께서는 시간이 갈수록 제가 스트레스 받는 걸 알고 계셔서 결혼을 종용하는 이야기는 하지 않으셨지만 내가 정말 불효녀인가? 내가 정말 아빠에게 큰 걱정을 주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에 괴로웠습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도 제게 지우지 않은 짐인데요. 혼자서 일종의 죄책감, 책임감을 갖고 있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자의식 과잉 같기도 하고 오버스러운 것 같아서 말하기 창피하지만 동생들에 대한 어떤 책임감으로 저는 결혼을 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아빠, 오빠, 저, 그리고 두 여동생 이렇게 오 인 가족이에요. 이천구 년에 엄마가 돌아가시면서 육 인 가족에서 오 인 가족이 되었어요. 그때가 제가 열일곱 살이었으니 제 동생들은 열세 살, 여덟 살 꼬꼬마였습니다. 저는 장녀로서 제가 누린 특권이 분명 있다고 생각하는데 엄마 아빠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오래도록 봐왔다는 거예요. 가끔은 두 분이서 언성을 높이며 싸우기도 하셨지만 두 분이 얼마나 서로를 사랑했고 사랑으로 우리 가정을 돌봐왔는지 저는 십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직접 보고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동생들은 그 시간이 매우 짧아요. 엄마 아빠의 사랑과 돌봄이 필요한 때에 저는 그걸 담뿍 받았지만 어린이였던 동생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물론 엄마가 하늘에 있는 지금까지도 엄마 바라기인 아빠를 볼 때면 두 분이 정말 서로를 사랑했다는 걸 동생들도 알 수 있겠지만 직접 그 모습을 보고 기억하는 것과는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동생들 기억 속에는 엄마 아빠가 함께였던 시간보다 아빠 혼자 가족을 돌봐온 시간이 더 익숙할 때니 그 모습을 제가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왜 롤모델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동생들이 행복한 연애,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는 롤모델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저는 그걸 제가 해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참 이상한 책임감이죠. 하지만 지금도 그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운 건 아니에요.
여하튼 이런 생각들이 뒤엉키면서 저는 밖으로는 뾰족해지고 안으로는 움츠러드는 시간을 보냈어요. 외부의 시선과 내면의 소리에 개의치 않고 당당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제가 서른에 첫 연애를 했으니 당시로서는 아직 연애와 사랑에 관하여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는데요. 어린이가 마치 고삼 수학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이십 대까지 결혼은 제게 해야만 하는 숙제, 치러야 하는 의식이었지 어느 구석에서도 스스로 그것을 원하는 마음을 찾아보기는 어려웠어요. 그러다 서른에 직장 문제로 가족과 떨어져서 혼자 타향살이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부터 결혼에 대한 생각이 한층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다섯 가족이 북적북적한 집에서 지내다가 육 평이 채 안 되는 작은 원룸에 혼자 지내는 건 정말 외롭고 무서운 시간이었어요. 안전에 대한 두려움, 정서적인 외로움, 이런 것들을 어느 때보다 짙게 마주한 시간이었습니다. 자취방을 구하지 못했을 때는 한 살 많은 선배 집에서 삼 개월 정도 얹혀 지냈는데요. 그때 선배는 저보다 아침 일찍 출근해서 야근을 마치고 늦게 귀가했지만 늦게 집에 와서도 언제나 저에게 따뜻한 국화차 한 잔을 내려주면서 제 하루의 안부를 물어주었습니다. 회사 생활도 타지 생활도 모든 게 낯선 제게 그 시간은 정말 큰 위로였어요. 선배는 매일 밤 늦게까지 일기를 쓰다가 잠이 들었는데 저는 일부러 방문을 열고 잠들었습니다. 밖에서 일기를 쓰면서 하루를 정리하는 선배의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저를 안심시켰거든요. 그 시간을 먼저 보내고 혼자 살게 되면서 마침 사회적으로 결혼하지 않고도 같이 살아갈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주거 공동체가 대두되던 터라 저도 진지하게 제 미래를 구상하기 시작했어요. 결론은 결혼으로 기울었습니다. 왜냐면 결혼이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졌거든요. 선배처럼 동성 친구와 룸메이트로 같이 지내는 것도 너무 좋지만 조금 불안한 구석이 있다고 생각되었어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친구들이 하나둘 결혼하는 걸 보면서 룸메이트와는 장기적으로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 중 하나는 또 혼자 남겨지면 어떻게 하지? 인데요. 동성 룸메이트는 이로부터 제가 안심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뭐 따지고 보면 결혼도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남녀 관계가 영원할 것이라고는 누구도 호언장담할 수 없고 저희 엄마처럼 한 명이 아프기라도 하면 누군가 먼저 생을 마감하는 때가 오기도 하니까요. 두 번째 이유는 마음 맞는 룸메이트를 만나기란 마음 맞는 남자를 만나는 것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는 결혼 대신 다른 형태의 주거 공동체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역시 결혼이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기도 하잖아요. 보편적인 대세를 거스르는 선택을 하는 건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제게는 그럴 용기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앞서 말한 외부의 시선, 내면의 소리를 모른 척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결혼이라는 게 인생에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데 생각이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결혼은 너무 먼 이야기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까지 남자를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가지 말고 소개팅부터 한 단계씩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소개팅도 하고 연애도 하면서 과연 결혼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는 내 생각이 맞는 것인지 테스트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어요. 제게 기쁨과 안정, 활력 같은 플러스 기운을 주기보다는 연애도 소개팅도 어려운 미션에 저 스스로를 억지로 끼워 넣는 마이너스 기운을 더해줬거든요. 저의 소중한 주말과 돈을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것인지 하는 회의감도 짙게 들었습니다. 이때까지는 저를 움직인 원동력은 불안이었던 것 같아요. 이 불안에 의해서 미션들을 해나갔습니다. 그러다가 백호를 만나고 결혼에 대한 생각과 태도가 확 바뀌었는데요. 외부의 시선, 내면의 소리로 인한 숙제 같은 결혼이 아니라 제 솔직한 심정으로부터 아, 이 사람이랑 같이 살고 싶다 하는 마음의 소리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불안함이 조금씩 잦아들고 안정감, 편안함, 여유, 기다림, 사랑 이런 단어가 제 안에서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불안해서 도망치듯 선택하려던 결혼이 어떻게 진짜 사랑으로 바뀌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영상 속 결혼에 대한 제 생각, 공감이 가셨던 부분이 있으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고민을 해오셨고 하고 계신가요?
<laughs> 멋있다. 빌렸어? 영화관 빌렸어? 오.
For you.
<laughs>
For all of us.
즐거웠다, 주토피아.